봐봐, 역시 프리스타일러들은 실전에서는 안 통한다니까. 슛포러브에서 오늘 바르셀로나 중앙 수비수이자 월클 수비수 중 한 명인 아라우호 선수가 나와서 축구 좀 한다는 일반인들과 1대1 대결을 했는데 방구석 조축 아재가 전문가의 시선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라우호 선수가 손을 사용하거나 어깨를 미리 집어넣거나 포지셔닝 잡는 걸 보면서 역시 프로는 다르네 라고 하는 반응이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인상 깊은 장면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상대가 아무리 축구를 좀 한다고 해도 결국엔 일반인이었기 때문에 정말 뭔가 세계적인 레벨의 선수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찐 노하우 이런 것들은 아예 나올 만한 상황 자체가 없었다. 그리고 단순히 손을 쓰거나 어깨를 미리 집어넣는 건 사실 프로까지 갈 필요도 없이 고등학교 선출만 돼도 그냥 자동적으로 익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아라우호 선수가 영상에서 사용한 손이나 어깨 그리고 포지셔닝 기술은 굉장히 기본적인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공 좀 찬다는 일반인들은 아예 뚫을 수가 없었다 라고 봐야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한 가지 경험을 말씀드리면 프로 선수들이 손으로 그냥 슥 밀잖아요. 그럼 우리 같은 일반인이나 조축 아재들은 그냥 밸런스 무너지고 심지어 날아가기도 합니다. 어깨 싸움? 여기면 충분해요. 여기면. 근데 상대가 선출인데 아직 그래도 반응 속도가 좀 살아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까지 탁! 탁! 그럼 어깨 싸움은 어떤 느낌이냐? 마치 프로 격투기 선수들이 일반인들 잘못 때리면 큰일 날까봐 안 때리는 건 맨키로 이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안 하는 거죠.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만약 도전자 중에 한 명이라도 아라우호 선수가 어깨를 미리 집어넣는 게 아니라 경합 상황에서 어깨 싸움을 하게끔 유도했다? 그것만으로도 엄청 대단한 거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스타일러들에 대한 비난이 좀 많았는데 사실 우리가 프리스타일러들을 보면서 했던 의문이 과연 실전에서도 저런 기술이 통할까인데, 급이 있는 프리스타일러와 street footballer가 기대와는 다르게 다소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상대가 월클급 프로 수비수라서 봐봐 역시 프리스타일러들은 실전에서는 안 통한다니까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JK님을 많이 언급하던데 제가 JK님 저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JK님은 프리스타일러이기 전에 선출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프리스타일러나 street footballer랑은 조금 결이 다르다고 봐요. 아니 그래서 JK는 이기냐고. 이씨, 야 K리그 현역 선수를 갖다 놔도 내가 보기엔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JK라고 이기겠냐? 아우 생각 좀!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물론 재미로 1대1 챌린지를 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보면서 또 배울 건 배우고 싶은 마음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내가 수비를 완전히 돌파하는 거랑 꼭 돌파를 하지 않더라도 슈팅각을 만들 수 있는 것은 그냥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꼭 슈팅을 때리기 위해선 수비를 완벽히 돌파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세요. 심지어 이런 생각을 프로 선수를 꿈꾸는 학생 선수들도 갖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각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방법을 알고 싶은 분들은 이제 여러분의 축구 도우미, 축구 광대, 초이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상대가 상대인 만큼 뭐래도 이기기가 어려웠지만 그래도 한 가지 도전자들에게 좀 아쉬웠던 점은 시작을 할 때 도전자와 아라우호 선수 간의 거리가 충분했기 때문에 스피드를 붙이면서 드리블을 시도했으면 어땠을까. 도전자들 드리블을 보면 전부 다 피지컬이 아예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인데 정지된 상태에서 순간적인 스피드로 아라우호 선수를 따돌릴 수 있다고 생각한 것처럼 드리블을 하거든요. 뭐래도 이기기가 어려운 건 맞지만 그나마 스피드를 처음부터 살리면서 드리블을 시도했다면 아주 조금의 가능성? 적어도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상황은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블로킹 당했겠지만요. 그 부분은 좀 아쉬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1대1 대결 컨텐츠 상징이 원희형이잖아요. 근데 원희형에서 하는 조원희님의 수비는 반은 예능으로 보셔야 합니다. 결코 장담하는데 찐텐 아니에요. 은퇴해서 운동신경이 떨어진 거일 수도 있지 않냐. 안정환님처럼 살이 많이 찌면 이제 다시 빼더라도 운동신경이나 몸 상태가 떨어지는 건 맞는데 송종국, 이동국, 조원희 이런 선수들은 그냥 아직까지 몸 상태가 반은 현역이라고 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 요약. 우리나라에서는 공을 위로 띄우는 행동을 하면 발목이 바사삭.